안녕하세요. 카시리즈입니다. 레이 보통 첫 차로 많이들 생각하시죠? 근데 실제로는 세컨카 찾는 40대 부부나 사장님들 만족도가 더 높은 차입니다. 짐 싣기 편하고 유지비도 좋으니까요. 근데 문제는 지금 계약하면 최소 4개월에서 길게는 8개월 기다려야 합니다. 내년 여름이나 가을에 차를 받는 건데 연말에 이 긴 대기를 그대로 견디는 건 솔직히 시간 낭비에 가깝죠. 그래서 오늘은 4개월에서 8개월 기다림 없이 연말 재고 할인까지 챙기면서 레이를 바로 타는 방법을 정리해드릴게요. 요즘 경차 값 2천만 원 넘죠. 중고차도 감가가 안 돼서 가격이 높다 보니 세컨카로 큰돈 들이는 거 솔직히 아깝잖아요. 이럴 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 바로 연말 할인 특판입니다. 특판가에 국산 경차 10% 추가 할인까지 적용하면 공식 가격보다 최대 20% 가까이 낮은 금액으로 출고할 수 있습니다. 미리 대량 확보해둔 특판 차량들이라 출고도 3일에서 7일이면 충분합니다. 다만 이런 연말 재고는 선착순이라 소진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현재 물량이 있는지 지금 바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부터 남겨보세요. 이런 방식으로 타면 경차 혜택을 못 받을까봐 걱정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경차 혜택은 자동차세 10만원대, 주차장, 통행료 할인까지 받으면서 월 18만원대 고정비로 끝내보세요. 월 비용의 보험료, 정비비 포함이라 갑작스러운 목돈 나갈 걱정이 없습니다. 특히 최근 제도 개편으로 이용기간이 운전 경력으로 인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내 차 살 때 보험료 혜택도 그대로 챙길 수 있다는 뜻이죠. 사업자분들은 세금 계산서로 부가세 환급의 비용 처리까지 되니까 훨씬 합리적이고요. 차량으로 인한 세금 상승이나 금융 등급 하락 같은 재무 부담이 없어서 내 집 마련 같은 큰 계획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 8개월 기다려서 내년에 차 받을 때 여러분은 연말 재고 할인이 꽉 차 있는 지금 이 물량을 잡으셔야 합니다. 조건이 맞으면 레이를 월 18만 원대로 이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루에 커피 한 잔 덜 마시는 비용이면 이용 가능한 수준입니다. 단 연말 재고는 실시간으로 빠지고 있어서 내일 물어보시면 이 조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정확한 월 이용료가 궁금하다면 지금 즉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